자, 다차원 배열도 있죠. 뭐 2차원 배열, 3차원 배열이 있으니까 그것도 간단히 살펴봅시다. 뭐 integer a에 이러면 이제 2차원 배열이죠. 예. 자바에서는 일단 변수부터 생성을 해놓고요. 그 다음에 a는 new의 integer에 2행 2열짜리 배열이다. 또는 뭐 integer의 b에 2차원 배열 선언을 하고 그 다음에 new의 integer에 뭐 2행 3열짜리 배열이다. 이렇게 선언 가능하고요. 또는 초기화도 바로 가죠. integer c에 이렇게 되면 1하고 2를 집어넣고 콤마 3하고 4를 집어넣고 이거는 뭘 나타낼까요? 이거는 2 by 2 array가 되겠습니다. 2행 2열 배열이고 값은 1, 2, 3, 4가 들어있는 이런 형태가 됩니다. 그래서 자바에서도 2차원 배열, 뭐 3차원 배열은 어떻게 될까요? integer에 d에 3차원 배열은 3개를 쳐주면 되고요. 또는 뭐 이 앞에 그냥 합시다. 그래서 new의 integer에 2, 3행, 3행, 3행 이렇게 하는 것도 되고요. 반대로 이렇게 하는 것도 되겠죠. 항상 이렇게 쓰긴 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또 이거를 또 쓰는 사람도 있어가지고요. 이것도 역시 2로 하면 마찬가지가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다차원 배열을 생성할 수 있다는 것 여러분들 이해하시고요. 다차원 배열의 for each에 대해서 한번 해볼까요? 네. 자, 이 각각의 요소들을 이제 그 값을 뽑아서 사용하는 for each문 한번 써볼게요. For each, for each. 어떻게 하냐면은 for에 integer에 i라고 하고 그 다음에 a라고 하고 이 안에 해주려고 하는데 그래서 빨간 줄이 그어졌죠? 빨간 줄이 그어져서 여기 뭐라고 했냐면은 요 자리에는 1차원 배열만 올 수 있다는 겁니다. 즉 이거는 2차원 배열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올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하냐면은 바로 이렇게 하고 0이라고 합시다. 그러면 이게 A의 0은 뭐냐면은 A의 0의 배열은 뭘까요? 1하고 2, 즉 1차원 배열이 돼버리는 거예요. 즉 요거는 A의 0번째 배열이고 얘는 A의 1번째 배열이고 그 안에 또 있는 1은 A의 0,0이고 A는 이거는 A의 0,1이죠. 그죠? 그러니까 요런 것만 가능하다는 것. out.println 해서 여기다가 i라고 이렇게 출력을 하면 1하고 2가 출력되는 걸 볼 수가 있죠. 그죠? 그래서 자, 그러면 원래 우리가 의도했던 1, 2, 3, 4를 한꺼번에 쫙 찍는 거는 어떻게 하느냐? For each문으로는 불가능한 것이냐? 그렇진 않습니다. 우리가 조금 머리를 써야 되는데 for에 일단 integer에 j, 사실 이거는 이제 그 for문을 두 번을 돌려야 모든 것을 액세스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맨 처음에 이건 이렇게 합니다. 여기 보면은 얘가 A라고 돼 있죠. A는 사실 2차원 배열이기 때문에 맨 처음에는 그 각각의 배열을 뽑아내는 거예요. 그 안에 들어있는 2차원 배열이라는 거는 1차원 배열들이 모여 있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되면 i의 i라는 것을 맨 처음에 보면 i에는 맨 처음에 뭐가 나오냐면 1하고 2가 나오게 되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3하고 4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그러니까 i라는 것은 이제 그 배열이죠. 그죠? 1차원 배열. 그러니까 i는 아까는 그냥 integer라고만 이렇게 썼는데 이게 아니라 1차원 배열을 뽑아낸다. 그래서 i는 1차원 배열 이렇게 이렇게 두 개가 순서대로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for문 안에서 뭘 해야 됩니까? 이제는 값을 실제로 뽑아내겠죠. integer j에서 누구로부터 값을 뽑아냅니까? i로부터. 이렇게 되면 j는 어떻게 되면 맨 처음에 돌 때는 예를 들어서 이게 1, 2가 맨 처음에 있는 거다라고 하면 1하고 2가 나올 거고요. 요게 다 되고 나면 그 다음에 3하고 4가 이제 그 다음 번 새로운 배열이 들어와서 수행이 되겠죠. 그래서 system.out.println을 해서 여기다가 뭘 찍으면 되니까 j를 찍으면 되겠죠. J를 출력하면 되니까 한번 실행을 해보면 1, 2, 3, 4 다 출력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for each문 이거 잘 이해가 안 된 학생들은 교재도 한번 자세히 한번 읽어보고 질의응답 게시판에도 한번 질문을 올려주기 바랍니다. 자, 비정방 행렬이라고 들어본 적 있는지 모르겠네요, 여러분. 그래서 우리 비정방 행렬 한번 해볼 텐데 지금까지는 우리가 이렇게 했어요. 뭐 2x2 행렬이니 뭐 3x3 행렬이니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런 것들은 정방 행렬입니다. 즉 각 행에 있는 열의 개수가 행렬이죠. 행렬. 각 행의 열의 개수가 동일한 겁니다. 근데 비정방 행렬은 각 행마다 열의 개수가 다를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하느냐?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. 0번째 행에는 0행에는 row 제로에는 row라고 합시다. row 제로에는 column 개수가 두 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row 1에는 column 개수가 원래대로 하자면은 그 두 개가 다 똑같아야겠지만 다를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얘는 한 개만 있습니다. 그 다음엔 row 세 번째에는 아, 두 번째에는 column 개수가 몇 개입니까? 여기는 세 개. 뭐 이렇게 있다. 이런 걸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겁니다. 이걸 그림으로 표시하면 이렇게 돼요. 즉 이거는 3x3 행렬이죠. 그러니까 이 row가 한 행, 두 행, 세 개가 있고 열이 1행, 0행, 그러니까 1행, 2행, 3행 이렇게 있는데 그 0번째 행에서는 두 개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요거 두 칸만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하나, 그 다음에 나머지는 세 개를 다 하는. 그리고 실제적으로 공간은 얘에 대해서는 할당이 되지 않은 거예요. 이런 걸 바로 비정방 행렬이라고 합니다. 자, 이거 선언하는 방법 한번 알아봅시다. Integer 일단 2차원 배열이겠죠. 그죠? 예. 물론 열 개수는 다 틀리지만 하여튼 2차원 배열입니다. 그래서 a는 new의 integer고 일단 행 개수는 3개죠. 3개고 그 다음에 열 개수는 다 다르니까 이렇게 선언을 합니다. 그죠? 일단 3행짜리 배열인데 열 개수는 지정하지 않는다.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? 각각의 행에 대해서 새로 지정을 해주면 돼요. 0번째 row 같은 경우에는 new의 integer에 몇 개? 두 개짜리. 그 다음에 A의 1번째 같은 경우에 new의 integer에 하나짜리. 그 다음에 A의 2번 같은 경우엔 new의 integer에 3개짜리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각 행마다 필요한 열의 개수를 따로 지정하는 이러한 비정방 행렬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자, method도 배열을 리턴 값으로 줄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result란 sum method라고 합시다. sum method, 어떤 method인데 얘가 하는 일이 뭐냐면은 어떤 integer new의 integer에 3개짜리 했습니다. 그 다음에 return a를 해버립니다. 이럴 때 return 타입은 뭐가 되냐면은 integer의 배열 타입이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integer의 배열 타입. 그러면 이제 method에 리턴하는 것이 배열일 경우에도 이렇게 지정을 하면 배열 자체를 리턴해 줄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바랍니다.